전광훈 씨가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후 하루 만에 건강이 악화됐다라는 보도가 나오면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전 씨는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고 구급차에 탑승할 당시만 해도 웃으며 전화통화를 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. 정말 하루 만에 건강에 이상이 생긴 것일까? 와이티엔은 한기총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 해당 내용을 보도했습니다.
자가격리 대상인 줄 알고도 집회에 나간 전광훈 목사, 확진 판정을 받고 입원 중인데요. 입원 뒤에 기저질환이 악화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
전 목사는 확진 판정을 받고도 웃으며 통화하는 모습으로 구급차에 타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는데 당시 고열 등 코로나십구 증상은 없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하지만 하루 만에 평소 앓고 있던 질환이 악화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
전광훈 목사님 지금 건강 상태 좀 안 좋아지셨어요?
예, 좀 그렇습니다.
기침 뭐 이런 거 나오시는 거예요?
아니요, 뭐 그거는 아니고요. 평상시 앓고 있는 거.
전 씨가 치료를 받고 있는 병원에서는 어떻게 설명해 줄까요?
아, 글쎄요. 저희가 이제 병원이기 때문에 네, 그 저희 쪽에 입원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저희 상태라든가 치료 과정을 좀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워요.
네. 네. 전광훈 씨 같은 경우는 격리병동에서 혼자 있는 거죠, 치료받고.
저희는 지금 모든 입원 환자들이 다 그 일 인 일 실로 들어가 있고요.
네네.
동일하게 치료받고 있습니다.
의료진이나 병원 관계자가 밝힌 내용이 아니라 전광훈 씨 측근의 주장일 뿐이라는 얘기입니다. 전 씨는 현재 서울의료원 음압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데요. 병원에서도 주진우 기자, 크리스찬 투데이 등과 전화통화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.
목사님, 근데 아니 감옥 갈 걸 뻔히 알면서 보석 취소될 걸 뻔히 알면서 왜 팔일오 집회에 나가셨어요?
그 팔일오 집회 나가는 거하고 그 보석 취소하는 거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. 보석 조건은 제가 지금 재판받고 있는 선거법 위반이죠.
예? 예?
거기에 관해서만 내가 그 보석이 이제 그 경계로 받았고.
난 증상은 없어.
아직 증상은 전혀 없으시고요.
아,
지금 어디 계세요?
난 여기 서울의료원.
아, 근데 지금 확진자가 너무 지금 급증하고 있어가지고 좀 염려, 염려가 되는 상황인데.
아니, 우리 교회가요, 다른 교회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보면 대구 신천지까지도 하루에 열 명, 그 다음에 뭐 이십 명, 사십 명, 백 명 이렇게 가야 될 거 아니야.
네네.
어?
네네.
우리는 한꺼번에 이백오십 명 딱 돼버렸다고.
이뿐이 아닙니다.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구속 기소된 후 전 씨가 보석으로 풀려날 수 있었던 이유도 급사 위험이라고 읍소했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이후 각종 집회를 열면서 보여준 광폭 행보는 도저히 급사 위험에 놓인 사람이 소화할 수 있는 일정이 아니었습니다. 전 씨가 수사를 지연시키고 재수감을 피하기 위해 이번에도 꾀병을 부리는 것이 아니냐는 의심이 나오는 이유입니다. 한편 전광훈 씨를 재수감해달라는 국민적 요구는 점점 거세지고 있습니다. 전광훈 씨를 재수감해달라는 청와대 국민청원에는 십구 일 기준 삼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서명했습니다. 또 검찰도 전 씨의 보석 취소를 법원에 청구했습니다.